아이고, 갔습니다.
적을
어우, 좋은 플래시. 스웨인이 계속 빡대 교환을 해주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 와중에 top solo kill. 에이, 어쩌겠어. 저게 top요네의 본질이야. 나다, 이거. 와, 미친놈이다! <laughs> 개무섭네. 야, 뭐해? 아니, 요네야. 너 데미지가 진짜. 요네야, 뻘짓 좀 그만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!
더블 킬.
Nice! 화염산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따이! 와우, 상대 노림수는 흘리고 내 노림수는 적중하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아쉽다 이건. 잠깐만, 살짝 빼봐. 화염산! 야, 못 먹게! 아, 먹었네? 스웨인 노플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여버려! 야! 아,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해? 아, 꺼져. 아, 제라스 궁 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여러모로 아쉽네요. 근데 말이 되나? 저 클레드 하나를 빨리 처리 못해서 내가 죽어야 되는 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아, 요네 궁 뭐야? 모세 기적이야. 아니, 요네야, 돌아가, 돌아가. 너 죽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파양산! 사실은 너였다.
제압되었습니다.
저거 안 죽나? 아니, 저거 안 죽나? 잠시만요. 무슨 딜이야, 이거. 와, 이걸 아무도 못 잡았네. 상대 다 딸핀데?
노력은 인정해주지.
적을 당했습니다.
아우! 미친놈 아니야, 이거.
오케이. 이 게임의 방향성을 정했어.
적 triple kill.
탈론 넌 진짜 뒤졌다.
Double kill.
아, 그리고 내가 너무 이 상황에서 손해보는 게 싫어가지고 억지로 문 건데 말 같지도 않은 걸 해버렸네. 이거 탈론 봐, 탈론! 하얀산! 야, 진짜 다 긁어놨는데 미쳤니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무슨 정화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저기요? 어우 미친!
되었습니다.
<laughs>
마무리.
아, 죽을 뻔했네. 얻은 게 많습니다. 하지만 대천사가 나왔다는 것. 아, 저 요네 궁 같은 걸로. 이거는 슈발 뭐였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꺼지세요.
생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죽여버려 이거. 아, 저 루덴 때문에 이속 빨라져가지고 못 잡았다. 알았어, 알고 있었어. 날 노리고 있다는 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삼용 깔끔싸합니다. 어? 뭐야 이거. 하얀산! 아, 너무 뻔했죠 이거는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잠깐만, 스인이 좀 신인데? 꺼져 꺼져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졌네? 아, 왜 짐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던지지? 상대는? 그래, 이게 우리 팀이 던지면 상대팀도 던져줘야지. 썬더 말자. 이거 히트거든요?
노력은 인정해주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! 젠부샤스! 그래! 아, 진작! 이랬으면 얼마나 좋냐고.
더블 킬.
아, 끝났다. 아, 우리 팀이 던지는 걸 멈추자마자 상대가 선회를 쳤네.
승리.
아, 신드라. 저는 그냥 신드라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. 아니 그리고 이거 피한 거 같은데 이 정도면 피한 거 아닌가? 솔직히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진짜 왜 그래? 네가 이렇게 세게 하겠다면 뭐 받아줘야지. <laughs> 뭐 방법이 없어요. 솔직히 저로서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먹었는데 어떡하지? 죄송해요. 다행이다. 음파 안 맞아서. 으아 미친. 으아 난 끝이다. 텔이 없어서 저 라인도 못 받고 난 끝이야. 라인을 두 개를 버렸어. 방금 갱으로. 하지만 우리 팀이 뭔가 해줄 거라고 믿고 있다고? 아이씨 이게 맞네? 죄송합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와 신드라야 대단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딱 봐도 안 죽을 것 같았는데 고맙다. 파양산! 아 이게 안 맞았어. 아 저 Q 맞았으면 플래시 2 하는데. 뭐야 이게 맞을지 모르겠다. 아 저 붕대가 안 맞았네? 야야야 먹지마. 씨, 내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몸이야 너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? 그거는 같이 먹어야겠는데? 와 아무무!
학살 중입니다.
아무무 말이 안 되는구나. 이거 라일라이 가야겠다 이거. 파양산! 아트록스 점사합시다.
전장의 지배자.
쫓아가. 아! 아 신드라 너무 못 컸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그래도 다행이다. 신드라 만났는데 게임 이렇게 돼가지고. 신드라 진짜 안 되거든요. 진짜 죽었다가 깨어나도. 참 다행이야. 가는 중. 화염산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못 따라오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못 붙냐? 아, 이거 아쉬운데? 아, 셋밖에 못 죽였네? 내가 초식이라도 있었으면 좀 다 죽였을 텐데. 지금 기가 막히게 센데.
아니 유미야 왜 내렸어? 이게 위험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뭐 어쩌겠어. 파괴광선! 와, 자발 뭔데? 이거 그냥 집 갔다가 헬 타야겠다. 아, 뭐야 이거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씨. 아, 빨리 끝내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나대던 새끼 죽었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<laughs> 이거 맛있겠는데 각이? 파괴광선! 야, 비에고 잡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야, 우리 팀 뭐가 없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이걸 졌네? 어떻게 졌냐? 되게 좋은 시작이었던 것 같은데? 파괴광선!
아군이
잠깐만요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, 환희가 너무 잘 들어왔다.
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, 이게 근데 닐라궁이 나까지 겹쳤네? 걱정하지마, 얘들아. 수성에 말자하가 있어. 얘네 타워 칠 사람이 없을걸? 파괴광선!
라스리안 온
녹았다. 녹았다! 닐라 잡아야 돼, 닐라! 너무 맛있고? 잠깐만! Bottom 막아야 돼. 이거 봐. 상대는 근데 어차피 타워 칠 사람이 없어.
가엔나 키리비
상대는 캐릭터들이 다 팔이 짧으니까.
라스리안 온디. 집중하세요.
이게 쟤네도 들어오기 무서울걸? 사거리가 다 짧아서?
평화가 함께하시길.
근데 이게 딱히 싸움을 선택하지 않아도 돼. 쟤네 진짜 사거리 다 짧아서 진짜 아무것도 못함.
흔들리지 마라. 집중하세요.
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비.
파양산! 응, 안 돼! 워위가! 야, 이거 왜 이렇게 세!
중입니다.
꺼져!
더블 킬
하! 이거 봐, 억지로 걸려하면 안 된다니까?
했습니다.
라이즈 어디 갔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이즈야! 나랑 놀아! 얘들아, 끝낼 수 있어? 나이스!
학살 중입니다.
아, 좋았다!
게임
아니, 이걸 이겼네? 이 조합 차이인가? 아니, 니달리가 자꾸 이쪽에 들어오려고 하네. 파양산! 파양산! 아! 아, 너무 아깝다!
제압
어, 잡았다! 나이스! 잠깐만요. 저 싸우면 안 돼요. 안 돼! 난 안 돼! 아! 아, 왜 나임!
학살 중입니다.
아! 아, 이거 카타 잡고. 파양산!
제압되었습니다.
어, 너무 맛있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뭐야. 엘리 죽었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우리 팀 너무 죽는데? 나 빼고? 내가 희망인가? 내가 희망이 되어서는 안 되는데, 근데 우리 팀은? 나는 그냥 숟가락이 되어야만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잭스를 좀 구원해줘야겠는데? 이거 타고 한 점 돌파하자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파괴광선!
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조졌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야, 지는 대체 어디서 뒤졌으며 우리 팀은 합류가 안 되냐? 아, 이건 근데 정글이 좀 게임을 말아먹은 경향이, 이건 내가 잘리고 남 탓하는 게 아니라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그래 얘들아, 편히 쉬자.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어.